자, 여기 있죠? 에프엑스 있죠?
네.
잘 들어라. 너희가 이 문제만 맞춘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에스원과 에스오 다 같다지.
네.
이런 유형은 넓이가 서로 같다라는 건 어떠한 특징적인 힌트가 있을 것이다 라고 가, 가는 거야. 알았어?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하잖아. 그럼 어떤 특이한 풀이가 있을 것이다. 노가다가 아니라 어떤 원리를 이용하는 풀이가 있을 것이다. 특별하다. 이렇게 알아두라고. 그런 습관을 잡으라고. 알았니? P의 좌표가 뭐 콤마 몇이래?
A, B.
그럼 여기가 뭐예요?
A.
A지요.
네.
이 넓이 표현해 볼까요? 에스원과 에스투 같다니까 넓이 표현해 볼게요. 그 다음에 나는 이거로 쓰지 않고요. 에프엑스가 쓸 겁니다. 왜? 특별한 풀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야. 너희도 그걸 알아라고요. 알았어?
네.
에스원이 뭡니까? 넓이 구해봐. integral로 표현해봐.
적분
네.
영부터 일까지.
일까지 저 얼마냐? 이분의 일 엑스.
뭐야? 네가 말해.
이분의 일 엑스 세제곱.
이씨, 지라 방금 내가 씨 이거 안 쓰고 에프엑스라고 쓴다고 했는데.
에프엑스 써야죠.
와, 진짜 골 때린다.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다. 진짜 개빡친다 진짜. 요거는 에스투는 어떻게 표현할까? 다원아 해봐.
똑같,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해봐라. 그러니까 integral A까지.
일 곱하 일, 일, 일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야, 네가 얘기해라. 에스투 몇로 표현해?
에스티오?
어.
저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 이거 사각형에서 여기 적분하고 뺐어요.
어, 지금 꽂아버리고 싶다. 아, 지랄을 하라 진짜 좀.
사각형에서 적분하고 뺐어요.
아, 이 것들 씨. 야, 한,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 아닙니까?
네.
이거 함수 아닙니까?
네.
아,
y는 b에서 요거 이 fx, 에프엑스 빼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빼서 적분 오케이. 아, 오케이.
b 빼기 에프엑스 아닙니까?
맞아요.
네.
와, 근데 안다고 씨발 맞췄다고 답교 기억난다고 안 들으려고 하고 수업.
아니, 방식은 다를 수 있는 거잖아요.
와.
푸는 방식이.
자, 봅시다. 이거 특별한 문제 풀이가 있댔지. 잘 봐라. 일부터 a까지 b dx 빼기 integral 일부터 a까지 fx dx. 오케이?
네.
네.
넘어간다.
예.
넘어간다.
예.
영부터 일까지 f 플러스 일부터 a까지 f 플러스 이거는
영부터 A까지.
일부터 A까지.
내가 뭐랬는데?
네?
네?
너 일부터 일이라고 썼잖아.
네, 썼어요.
왜 이렇게 딴지 걸어? <laughs> 복사하는 거야? 아, 저 영화 짜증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일부터 A까지.
아니 이거 뭐냐고요? 계산해야지. 암산 안 돼?
빵빵 태웠지.
A B, A, A B 빼기.
아, 네. 네, 에이비 빼기 B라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계산할 수 있으니까 너 암, 암, 암산한 거야. 넌 암산 안 해도 돼. 알겠지? 자, 이렇게 만들었어. 특징적인 풀이, 특별한 풀이가 뭘까? 봐봐봐. 피적분함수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지? 구간 이어져, 안 이어져?
이어져요.
이어져.
영에서 A까지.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에이비 빼기 B랑 같다더라.
dx 에이비 빼기 A.
이렇게 계산을 간소화시킬 수 있다고. 에프엑스를 얘로 안 쓴 이유를 알겠어? 그래서 여기 다 완성시켜 놓고 integral 영부터 A까지 이분의 일 엑스 삼승 디엑스는 에이비 빼기 B라고 해놓고 계산은 네가 할 수 있으니까 과정을 잘 봐라. 팔분의 일 엑스 네제곱 영부터 A까지다. 그러면 팔분의 일 에이 네제곱은 에이비 빼기 B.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네.
그 다음 뭘 의미하는데요? 그 다음 뭔데요?
네?
그 다음 어떻게 해?
쌤이 하고 있어.
아, 이게 뭔데요? 이거 어떻게 해요? 에? 다 한 거 아닙니까?
난 맞췄는데.
어, 뭐야? <laughs> 아, 스트레스 받아. 아, 개빡치게 하네 또. 아니, 뭐가 잘못됐는데요? 아니, 못 빠져먹었는데요. 아, 아, 너희 집중 안 하냐?
네, 했어요.
이 P, P의 점이 A, B죠?
네.
<laughs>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위에, 위에 점이다 하면 대입하는 습관.
네. 네.
이거 위에 점이다. 그럼 뭐다? B는 이분의 일 에이 세제곱이요.
A, A 세제곱.
알았어요?
네.
그럼 이걸 여기다 대입합시다. 그럼 뭐예요?
이분의 일 A 네제곱.
이분의 일 에이 네제곱. 알았나?
빼기 이분의 A 세제곱.
이분의 일 에이 세제곱. 양변에 뭐를 곱할까? 그냥 팔을 곱합시다. 에이 네제곱은 사 에이 네제곱 빼기 사 에이 세제곱. 우변으로 넘깁시다.
네.
삼 에이 네제곱 빼기 사 에이 세제곱은 영입니다. 에이 세제곱 삼 에이 빼기 사는 영이죠.
네.
A가 영이, 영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A는 뭐다?
삼분의 사.
삼분의 사.
거기다 뭐를 곱하래요?
삼십.
답은?
사십.
이해가셨습니까?
네.